야, 이거 철쭉 터널, 철쭉 터널.
5월이면 전국의 꽃구경 명소 그 어떤 곳보다도 가장 먼저 생각나는 황매산으로 왔습니다. 1113m의 황매산을 산중턱의 주차장까지 바로 올라갈 수 있어서 봄에는 철쭉, 가을에는 억새를 보기 위해 전국에서 사람들이 몰려드는 곳입니다. 이른 아침부터 제3주차장이 꽉 찬 상태입니다. 전국 최대 규모의 철쭉을 보러 오신 분들로 계단이 가득합니다.
저 위쪽이 전망대 같습니다. 미리내 파크 전망대 형태로 만들어 놓네요. 아침 일찍부터 사람들이 많습니다. 저희 지금 9시인데 이미 주차장이 만차가 됐네요. 시즌이 시즌입니다. 여기 지금 오자마자 벌써 철쭉 군락지가 보입니다. 위쪽으로. 이야, 철쭉 축제입니다. 축제. 자, 전망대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산청 미리내 파크, 또 황매산 저쪽 합천 쪽하고는 좀 다른 것 같네요. 철쭉 군락지가 진짜로 멋있네요, 진짜. 와, 이 높은 고지에 이렇게 철쭉 군락지가 있네요, 진짜. 저기가 황매산 정상이고 이 너머가 합천 쪽입니다. 합천. 저번에 저희가 억새 축제 때도 저 합천으로 왔었거든요. 이번에는 철쭉은 이렇게 산청 쪽으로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걸어서토요일입니다. 이번 주는 황매산에 왔습니다. 저희는 산청 쪽으로 올라왔는데요. 미리내 파크 쪽으로 올라왔는데 철쭉 군락지를 다 한번 둘러보고요. 오늘 축제 기간이라서 관광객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함께 가시죠. 철쭉이 아직까지 다는 안 핀 것 같아요. 개화가 100%는 아닌 것 같고, 냉해 때문에 걱정을 많이 했는데 저번 주까지만 해도 그 10%도 안 됐었는데 이 정도면 엄청 많이 핀 것 같은데요. 이번 주나 다음 주가 제일 절정일 것 같습니다. 다음 주가.
산청 미리내 파크를 지나 진분홍빛이 가득한 황매산으로 갑니다. 드라마 미스터 선샤인의 가을 느낌과는 전혀 다른 진분홍빛의 철쭉을 따라가면 황매산성에 다다르게 됩니다. 산 중턱에서 산 능선까지 이어지는 철쭉 군락지가 워낙 넓어 5월 초부터 고도가 낮은 곳에서 높은 곳으로 철쭉이 피어나기 때문에 철쭉 축제가 지난 다음까지도 철쭉의 환상 풍경은 계속됩니다.
황매산에서는 멀리 지리산 천왕봉까지 볼 수 있습니다.
오, 지금 야, 철쭉이 그냥 뭐 화사하게 피어 있습니다. 지금 이쁘게 피었다, 이쁘게 피었어. 지금 언덕에 저쪽 산성 쪽으로 지금 올라가려고 계속 길을 지그재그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지금 전부 철쭉 군락지라서 다 철쭉이네요, 진짜 이제. 와, 산청 쪽에도 되게 철쭉이 군락지가 되게 큽니다. 이게 지금 억새 군락지가 이게 바로 건너편이거든요. 저번에 왔을 때. 어제까지 비가 왔거든요. 내일 또 비 소식이 있는데 오늘만 비 소식이 없습니다. 오늘만 이렇게 날씨가 좋네요. 자, 지금 이제 언덕 그 정상 쪽으로 가시는 분들이네요. 아, 사람 많다. 이 거의 1000m 고지에 이런 철쭉이 바람에 흔들립니다. 이 햇빛은 뜨거운데 바람은 찹찹합니다. 오실 때 꼭 바람막이 준비해서 오셔야 될 것 같아요. 아, 이게 구립공원이라서 애견도 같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자, 애견 개들도 많네요. 저기 주차장에서 한 40분 만에 올라왔습니다, 지금. 자, 오늘 중턱에 계속 올라오는데 철쭉이 엄청 넓은 지대에 군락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1000m 고지에 진짜 대단하네요, 진짜. 저 앞에 산성이 보입니다. 한 400m 정도 가면 될 것 같아요. 산성에서 산청 쪽도 내려다보고 합천 쪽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원래 여기가 목장이었답니다. 1970년도 때는. 근데 여기 지금 철쭉들이 이 독성이 있으니까 소들이 먹지를 못하니까 이 목장이 철수하고 난 다음에 철쭉 군락지가 형성이 됐다 하더라고요. 제가 드디어 산성에 왔습니다. 주차장에서 한 3.4km 오네요. 빨리 오시면 30분이면 올라오실 것 같아요. 아, 산성입니다. 아, 바람이 좀 많이 불어요. 야, 산성 뒤로 해서 한번, 오이. 야, 산성 밑에 동굴이에도. 오우, 야. 저희는 일단 저 합천 쪽에 제1군락지, 2군락지, 3군락지를 다 둘러보고 시간 되면은 저기 정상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산청 쪽에서 이렇게 올라왔거든요. 지금 한 지금 이쯤 되는 것 같아요. 이쯤에 지금 아까 여기 지금 4군락지는 많이 안 폈고 지금 다시 이제 산불 감시초소로 가서 3군락지, 2군락지, 1군락지 한번 보려고요. 여기가 제일 많이 폈을 것 같아요. 여기가. 은빛 물결에 향연이 했는데요. 진분홍색의 철쭉으로 덮였습니다. 저기 감시초소에 구경하러 오신 분들이 막 빽빽하네요, 진짜. 자, 이제 산불 감시초소에 거의 다 도착했습니다. 여기 이제 1000m를 1000m, 모산재는 2.1km 더 가야 됩니다, 지금.
이만큼 해서 주차장으로 내려오나?
저기가 3군락지, 2군락지고요. 저기 1군락지네요. 자, 여기 이제 제3군락지로 들어왔습니다. 교통체증이에요, 교통체증. 사진 찍으신다고 다들. 여기 바람이 많이 없어서 여기는 많이 폈네. 그냥 한없이 철쭉을 보고 가네요, 진짜. 아우. 야, 철쭉길을 걸어, 철쭉길. 일방 통행밖에 안 될 것 같아요. 이게 지금 길이 좁아서. 야, 사람키만큼 높아, 사람키만큼. 여기는 엄청 폈네, 진짜. 그냥 진공형색이 완전 확 그냥 깔려있네, 깔려있어. 야. 얼른 가. 저쪽은 그 새로 조성하는 그런 군락지 같아요. 지금 보면 막 이제 막 데크 길 만들어 가지고 이게 사람들이 많이 없습니다. 저쪽은. 저기는 많이 없네요. 언덕 쪽에도 많이 폈는데요. 이쪽에도. 전국에 40, 50대 중장년층은 여기 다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지금 <laughs> 막 다들 사진 찍으신다고 정신이 없어요. 정신이 없어. 저 이제 방금 제3군락지를 다 보고요. 지금 제2군락지로 이제 가려고 합니다. 역시 그 제2군락지도 구경하러 오신 분들이 엄청 많습니다. 이 군락지도 되게 많이 폈네요. 이 군락지도. 야, 이 철쭉 터널, 철쭉 터널. 이 군락지에 철쭉들이 다 큽니다. 키도 크고 이게 되게 커요, 다. 여기 이제 1군락지입니다. 여기 활짝 폈네, 1군락지는. 1군락지에 또 철쭉 터널. 야, 멋있다. 1군락지는 반대쪽에서 등산객들이 많이 올라오네요. 저게 모산재 쪽으로 해서 올라오시는 분 같아요, 보니까. 1군락지까지 오는데 5.4km 걸었습니다. 이거. 와, 다시 리턴해야 되거든요. 10km 이상 걸을 것 같은데, 이제. 진짜 철쭉, 이게 오는 이유가 있네요, 진짜. 황매산 합천까지 오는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사람들이.
제1 철쭉 군락지입니다. 전망된 것 같은데요, 이게?
아, 영신이 왔다. 잘 찍은 사람.
저쪽으로 가면은 이제 모산재로 가는 것 같아요. 철쭉이 그냥 할 말을 잃었어요. 와, 철쭉 하면은 황매산을 오셔야겠네요, 이게 진짜. 와, 저도 황매산 철쭉은 처음인데 어마어마합니다, 이게 진짜. 촬영한 지가 이제 2시간 반 정도 되는데 계속 철쭉만 봅니다. 한 3시간은 철쭉 계속 보는 것 같아요. 제1 철쭉 군락지입니다. 제1 군락지는 등산객이 되게 많습니다. 등산객들이 모산재에서 올라와서 등산하시는 분들이 많고, 제2 군락지가 일반 합천 캠핑장 쪽에 주차하시고 올라오시는 분 같아요. 자, 1 군락지 시작 지점까지 왔습니다. 지금. 자, 시작 지점. 철쭉만 둘러보는데 6km입니다. 6km. 6km 다시 또 6km 가야 됩니다. 엄청 큽니다, 이 철쭉 군락지. 산청으로 와야 되기 때문에 원점 회귀하는 코스에서 다시 한번 철쭉을 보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그 황매산 관광 안내소 가서 식사를 지금 하려고 합니다. 아, 지금 구경 오신 분들이 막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점심시간이 딱 됐는데 관광 안내소 앞에도 이렇게 많이 피어 있어요. 지금 저희 관광 안내소인데 여기 바로 앞에 많이 피어 있네요.
어디로 올라간가?
와, 이거 과연 식사를 할 수 있을까요, 이거? 아, 점심을 못 먹을 것 같은데, 이게. <gasps> 줄 선 거 봐라, 이거. 이게 지금 완전 다 풀이네, 이거. 야, 아, 여기 줄을 서서 이제 사람들 많아서 먹을 수 있겠나 모르겠네요. 식사하러 오는데 시간이 엄청 걸렸어요. 아, 다 팔고.
점심 먹고 좀 쉬다가 가려고요. 쉬다가 제사군락지 쪽으로 갔다가 다시 원점 회귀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이고, 8km. 이거 워낙 넓어서. 저쪽이 지금 사군락지입니다. 사군락지인데 사군락지라기까지 뭐 많이 안 피고 철쭉이 그렇게 많이 없습니다. 이제 막 이제 조성을 하는 것 같아요. 저게. 여기까지. 자, 저기 보이는 저기 이제 산불 감시 초소 건너편에서 요 밑에까지가 제3 철쭉 군락지입니다. 군락지가 1, 2, 3. 요 밑에 1군락지는 저 모산재에서 올라오는 등산객들이 많습니다. 군락지는 요 지금 2군락지, 3군락지가 일반 여기 구경하러 오신 분들, 여기 황매산 관광센터에 주차를 하시고 올라오시는 것 같아요. 저는 이제 그 산청 미리내 파크 주차장으로 이제 가는 길입니다. 능선 쪽은 바람이 많이 붑니다. 이게 황매산에서 직접 내려오는 물 같아요, 이거. 오우, 차봐라. 아, 차. 지금 이제 저는 이제 산청 미리내 파크 주차장으로 이제 거의 다 와갑니다. 오늘 거의 지금 한 10km 정도 그런 거예요. 10km. 그래서 제1군락지, 제2군락지, 제3, 4, 그리고 이게 산청에 있는 군락지까지 총 5군데 군락지를 본 것 같습니다. 한 5시간 정도 이렇게 소요된 것 같습니다. 한번 황매산 오시면은 합천에서 올라가는 쪽하고 산청에서 올라가는 쪽 두 가지가 있는데, 제가 이제 둘 다 가보니까 합천에서 올라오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철쭉 구경만 하시려면 합천 쪽이 좀 더 가까우니까, 이게 산청 갔다가 다시 합천 쪽 가서 또 보고 다시 또 산청으로 가야 되니까 한 10km 정도는 많이 걸으셔야 될 것 같아요. 제일 많이 핀 곳은 이군락지인 것 같습니다. 이군락지 쪽에 제일 많이 피어 있으니까 거기를 집중적으로 또 한번 구경하시면서 철쭉을 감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야, 저 황매산이 진짜 멋있습니다. 저쪽에서 절벽이 보이네요. 양쪽 절벽이. 야, 저기 황매산인데, 야, 황매산도 보이고 저기 산성도 보입니다.
여기 이제 카페가 하나 있거든요. 카페에서 커피 한잔 하고 어제 119 왔네요. 진짜 멋있어요. 이제 사과도 사갑니다. 지역 사회를 살려야 되니까 이렇게 먹을 수 있는 거 다. 사과가 엄청 맛있더라고요. 저기.